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부터 삼십 일까지 미국을 국빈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은 한미 간 북한의 핵 도발을 억제하는 핵협의그룹인 엔씨지를 신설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국제기구가 필연적으로 미국의 이익을 대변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현실성은 떨어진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엔씨지는 북한의 핵 위협을 억제하고 대비하는 협의체입니다. 한편 역사적으로 대한민국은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있었고 이후 휴전협정이 맺어지면서 현재까지 남북이 분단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휴전이 된 지 칠십 년이 지난 현재에도 북한은 핵을 무기로 여러 차례 우리나라와 주변국을 도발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일 윤 대통령은 미국 국회의사당에서 자유를 추구하는 미국에게 한국을 지켜줘서 고맙다는 메시지와 함께 향후 미국의 반도체 및 전기차 공장을 가동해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이라 연설하였습니다. 이는 미국 정부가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나 반도체 지원법을 시행하여 한국 기업들이 피해를 보는 것이 예측되는 상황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인 국민들은 울분을 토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관련 기사의 댓글에는 한국에 돌아오지 말아라, 평생 백악관 청소하며 살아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정작 자국민의 우려의 시각을 관철하기보다는 미국의 고개를 숙여 핵협의 그룹을 신설하는 결과에 그쳤으니 말이죠. 전통적으로 우리나라의 보수는 북한의 도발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보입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명박 및 박근혜 정부 시기엔 북한과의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박근혜 정부에서 이천십육 년 개성공단을 전면 중단한 사례가 있죠. 보수 정권의 수장인 윤 대통령은 핵을 국내에 보유하거나 배치하지 못하니 혹시 모를 중전시 상황에 대비해 새로운 협의체를 만들어서 미국이 한반도에 핵을 지원하는 근거를 만든 것이라 추측됩니다. 하지만 핵을 보유한 북한의 위협을 제재하기 위해서는 주변 국가의 도움이 필연적입니다. 국제정치에서는 무력을 사용하지 않고 북한을 고립시키는 것이 핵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라 말합니다. 북한은 국제정세에 관심 없어 보이지만 타이밍을 봐가며 큰 목소리를 내왔던 국가이니까요. 그리고 이러한 협의체에는 일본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지정학적으로 한반도와 인접한 또 다른 국가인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과 각을 세워놓았으니 눈치를 봐야 하는 머릿수는 줄어든 셈이죠. 하지만 각 국가가 본인의 이익에 따라 움직인다는 점을 고려하면 협의체 신설에 따른 결과는 회의적입니다. 일본은 북한으로부터 핵 위협에서 벗어나길 바라지만 그렇다고 평화로운 한반도를 바라지는 않습니다. 자칫 통일이라도 해버린다면 본인이 독식한 아시아의 부를 한국에 뺏긴다고 생각하니까요. 이에 따라 이번 핵협의체를 통한 국제정세 패러다임의 변화는 미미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물론 쇼가 될지 힘의 균형이 무너질 만큼의 큰 변화가 있을지는 앞으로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요. 지금까지 머리뉴스였습니다.